예, 감사합니다. 여섯 꾀꼬리의 아름다움. 인정을 안 하세요? <laughs> 예, 아름다운 찬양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눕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진짜요? 네. 여러분 예수 안에서 늘 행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9번째 중보기도와 기도 동역자라고 하는 말씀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작은 물고기들이 무리지어 살고 있는 어느 연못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물고기의 대부분은 빨간색이었으나 그중 검정색을 띤 한 물고기가 있었습니다. 그 물고기는 헤엄치는 속도가 매우 빨라서 으뜸 헤엄이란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무서운 큰 물고기의 공격을 받은 물고기들은 대부분 잡아먹히게 되었고 으뜸 헤엄이는 간신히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으뜸 헤엄이는 바위 뒤에 숨어 사는 빨강 물고기 떼를 보고 같이 나가서 세상 구경을 하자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잡아먹힐 것이 두려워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한 끝에 으뜸 헤엄이는 빨강 물고기들에게 큰 물고기 모양을 이루어 헤엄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대한 물고기 모양을 이루어 헤엄칠 때 검은색의 으뜸 헤엄이는 눈 역할을 했습니다. 이리하여 그들은 물속에서 헤엄을 치며 큰 물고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유로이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진짜로 그렇다고 해죠. 물고기들이 큰 떼를 지어서 이렇게 다니는데 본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방편으로 실질적으로 그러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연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연합.
연합. 그래서 사실은 내 개인이 내 신앙을 내가 지켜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여러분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신앙의 동역자들끼리 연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합을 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를 하고 또 연합의 기도가 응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오늘 로마서 15장 1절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서 말하고 있는 강한 자와 약한 자를 구분짓는 기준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로마서 14장 1절을 읽고 대답해 보십시오 라고 하는데, 그 기준이 믿음이에요. 믿음. 그러니까 강한 자와 약한 자의 어떤 기준을 정할 때에 믿음, 믿음이 강한 사람은 강한 자고 믿음이 약한 사람은 약한 자다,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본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태도를 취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2절 3절 말씀을 보면 이웃과 다른 사람은 기쁘게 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이제 그런 삶을, 그런 태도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4절을 보면, 4절을 보세요. 4절을 보면 성경 말씀이 기록된 이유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교훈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가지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까? 바로 소망을 가지도록 하기 위하여서 바로 성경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다. 네 번째로, 그리고 그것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까? 서로 뜻을 같이 갖게 되어 한 마음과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사랑으로 용납하고 그들과 진정으로 협력할 수 있는 길을 누가 어떻게 보여주셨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받으심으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셨죠. 우리를 용납하셨죠. 그러죠? 우리를 안아주셨죠. 그걸로 인하여서 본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서로 용납하고 그들과 진정으로 협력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된다. 우리 주님도 그런 모습을 십자가상에서 보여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중보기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영적인 심포니 연합과 일치의 기도에 대해서 봅니다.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연주로 비유될 수가 있습니다. 한두 악기보다 여러 가지 악기로 조화롭게 소리를 낼 때 더 아름답게 들리는 것처럼 중보기도도 연합과 일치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마태복음 18장 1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합심하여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주고 있죠. 그래서 합심하여는 음악 용어입니다. 바로 조화된 소리를 낸다라고 하는 말에서 파생된 그런 말입니다. 즉 한 사람의 기도는 하나의 악기로, 그리고 합성 기도는 오케스트라에 비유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 경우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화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웅장한 오케스트라를 지휘하시는 지휘자와 같으십니다. 우리는 기도 합주에 참가하는 중보 기도자들이고요. 그래서 나팔소리, 비파, 수금, 소고, 현악, 퉁소, 그 다음에 큰 소리 나는 제금, 높은 소리 나는 제금 등 각자 악기 소리를 아름다운 화음을 따라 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도 이렇게 연합하고 일치가 되어져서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연주의 목적은 뭐냐? 연주의 목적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지고 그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겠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일치와 연합 가운데 각자 조화된 기도 소리를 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적인 전투에 있어서 연합과 일치가 왜 중요하냐? 첫째로 영적인 영웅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뭐 대단한 어떤 성경에 나와 있는 뭐 다니엘이나 뭐 그런 사람들 대단한 영적인 용사인 것 같지만, 그러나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한 번에 쑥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전도 4장 12절에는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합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합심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영적인 상담이 필요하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영적 전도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영적인 것을 서로 나누면서 점검을 하면서 같이 힘을 합해서 일을 이뤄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영적인 협력은 기도 효과를 배가시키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영적인 협력은 기도의 효과가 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 영적인 화목은 기도 응답의 선결 조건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이번에 뭐죠? 월드컵에서 독일이 우승을 했습니다. 그러죠? 예, 독일이 우승을 했는데 전부 다 축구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팀의 우승.
어떤 개인의 어떤 특별한 아주 스타 플레이어들이 있는 그런 탁월한 뭐 메시랄지 뭐 호날두랄지 뭐 그런 아주 뭐 몸값이 뭐 수백억씩 하는 그런 팀이 있는 팀보다도 그렇게 특출나게 유명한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팀워크가 아주 잘 이루어진 독일이 우승을 했다라고 다 평가를 하는데, 사실 시작하기 전에도 뭐 저는 거의 보진 않았습니다만 아마 독일이 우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워낙 팀워크가 좋습니다. 축구는 이 팀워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바로 우리가 영적인 이 전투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협력하고 영적으로 우리가 화목이 되어지면 여러분 거기에는 엄청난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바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협력하는 것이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여러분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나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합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서로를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12가지 상호 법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서로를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냐? 서로 속이거나 서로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서로에. 이게 속이게 되고 거짓말하게 되면 서로에 대한 그 신뢰관계 깨지가 되겠죠. 두 번째로 서로 피차 복종하고 서로 봉사하십시오. 뭐 다른 말씀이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시작. 예, 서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사실 뭐 비슷합니다. 예, 우리 믿음을 막 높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나 믿음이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나 사실 별 차이 없어요. 똑같은 연약한 인간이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서로 너무 여러분 판단하지 마십시오. 자, 네 번째로 시작. 예, 서로 용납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 이게 사랑의 조건이 되고 또 팀워크의 정말로 중요한 조건이 바로 서로 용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하고 조금 다르다고 하는 것을 용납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사람은 깍두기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배추김치 좋아해요. 서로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 배추김치 먹어? 왜 깍두기 먹어? 그러면 안 돼요. 그냥 이 사람은 깍두기 좋아하니까 깍두기 먹는 거고, 그게 김치를 좋아하면 배추김치를 좋아하면 배추김치. 물론 그게 진리에서 벗어나면 안 되겠죠. 진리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서로 용납해 줄 수 있어야 된다. 자, 다섯 번째 시작. 예, 서로 덕을 세우고 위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섯 번째 시작.
예, 서로 뜻을 같이 해야 됩니다. 예. 궁극적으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뜻을 같이 해야 되겠죠. 주님의 영광이 아니라 타락의 길로 뜻을 같이 하면 같이 죽어요. 그러죠? 예, 같이 죽습니다. 자, 일곱 번째 시작. 서로 문안하고 돌아보십시오. 돌보라는 얘기겠죠. 여덟 번째 시작. 예, 기다려주는 것도 여러분 큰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또 너무 막 급하게 어떤 막 결론 내려고 하지 마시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 아홉 번째 시작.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10번째 시작. 원망하지 마시고 11번째 시작. 12번째 시작. 예, 이럴 때에 우리가 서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동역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합심기도의 이력을 한번 볼까요? 교회 역사상 합심기도 없이 위대한 영적 각성이 일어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힘쓰다 보면 언제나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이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이에 대처할 수 있는 중보기도자들의 가장 강력한 해결책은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영적인 지진이 일어나게 되고 성령의 충만을 받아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합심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따로 모여서 중보기도를 하지만 우리 교회에서는 언제 합심기도 합니까? 새벽에 함께 모여서 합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 시간에 주일 오후에 잠깐 모여서 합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에 또 모여서 합심기도 하고요. 또 권사기도회 때 또 모여서 합심기도 하고요. 바로 그런 합심기도를 통하여서 놀라운 영적 승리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중보의 열쇠를 봅니다. 여행 중이던 소망은 극심한 피로를 느껴 졸기 시작했다. 그런데 깨지 않으면 큰 공격을 당할 위험에 놓이게 되었다. 그때 크리스천이 소망을 깨워 그는 위험한 처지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소망은 크리스천에게 감사를 표한다. 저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만약 내가 혼자 여기 있었더라면 나는 잠을 자다가 더 큰 위험을 당하고 말았을 겁니다. 나는 지혜자의 한 말이 옳다는 것을 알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니. 전도 4장 9절이죠. 자비롭게도 당신은 지금까지 나와 동행해 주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노고에 합당한 보상을 받을 겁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 중에 천로역정은 뭔 책이냐면 크리스천이 천국을 향해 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여정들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책이 바로 천리역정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기 위해서 가는데 가는 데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게 뭐냐? 서로 연합이라는 얘기입니다. 서로 도움을 주고 서로 힘을 줘서 그래서 함께 힘을 모아서 바로 천국에 가는 그런 일들을 지금 천로역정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순례에 있어서 여러분 나 혼자 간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영적 순례에서 우리가 서로 동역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신풍교회를 세워주신 것은 신풍교회 안에서 너희들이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서 영적 순례에서 승리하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믿음의 용사들이 되고 또 합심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고 주의 뜻을 이루라고 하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귀한 믿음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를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를 소중하게 여기고 또 합심하여서 기도하는 이 기도를 늘 여러분 사모하시고 그렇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중보기도, 특별히 우리가 연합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그 힘이 얼마나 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순례에서 나 혼자는 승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더불어 함께 기도하며 또한 함께 말씀으로 무장하며 또한 함께 사역을 감당함으로 영적 순례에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여러 가지 저희들의 삶에 문제가 있을 때에 우리가 서로 섬기는 기도 동역을 통하여서 놀라운 역사들이, 해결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줄 줄은 믿습니다. 아버지, 이 제단에 중보기도의 소리가 끊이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합심기도의 소리가 끊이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단이 가장 싫어하고 악한 영들이 가장 싫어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합심기도를 통하여서 늘 영적 정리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주 안에서 신풍제단에 속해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고 한 주간에도 무더운 날씨 가운데 건강함으로 또 영적으로도 건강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분, 진짜 이제 여름 수련회가 부서별로 진행이 됩니다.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또한 여러분 정말로 바라고 원하는 모든 소원을 놓고 이 시간에 합심하여 중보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같이 주여 삼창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후에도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가운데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아버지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두세 사람이 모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100여 명의 성도들이 아버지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아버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내렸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지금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아버지 합심기도, 아버지 저희들의 중보기도를 응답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기도를 늘 멈추지 아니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기도로 말미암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신풍교회가 믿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아버지 평안한 안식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세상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복음을 아버지 능력있게 전하는 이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 정말로 간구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여러 행사가 아버지 준비 중에 있사오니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성령 충만하게 은혜 충만하게 아버지 안전하게 우리의 영이 진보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가정을 다 축복하여 주셨고 하나님 아버지 믿지 않는 모든 자녀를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인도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 있는 자 모두 치유하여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질병 있는 자 모두 회복하여 주셨고 아버지 모든 사업과 모든 직장과 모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터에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태해지긴 아버지 이 계절에 더욱더 예배를 사모하고 더욱더 기도를 사모하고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사로잡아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화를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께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기름 부으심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